오늘은 한림읍 협재리에 있는 조그마한 별장 또는 카페 부지로 쓸 수 있는 조그마한 땅 하나를 소개해 보겠습니다. 협재 해수욕장까지는 약 이 킬로미터가 되어 있고요. 제주공항까지 한 삼십일 킬로미터, 중문관광까지 이십구 킬로미터, 한림읍사무소까지 약 사 킬로미터 정도는 음, 거리에 있는 조그마한 땅입니다. 평수는 약 삼백칠십 평방미터, 약 백이십, 백십이 평, 금액으로는 약 일억 팔천, 어, 평당 백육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뭐, 주위는 자연환경이 잘 보존되어 있어서, 어, 삶, 생활을 하는데 전혀 불편이 없는 그런 지역이 있습니다. 여기서 그 한림 우회도로까지도 약 백 미터, 뭐 바로 옆에 하, 지금 보이는 한림 우회도로가 있습니다. 뭐 이게 일주도로를 겸하고 있어서 어디를 가도 요 도로면 다 갈 수 있습니다. 저 멀리 비양도가 보이고 있고요. 바로 앞에는 협재 해수욕장 되겠습니다. 그 해수욕장 옆에 우측으로, 어, 한림읍이 보이고 있고요. 오늘 안개가 좀 짙게 끼어서 한라산이 잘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만은 막 구름에 가려져 있는 그 부분이 한라산 부분 되겠습니다. 어, 이렇게 보시다시피 주위가, 어, 자연 그대로, 어, 자연이 숨쉬는 그런 지역입니다. 지금 보이는 게 일주도로 한림 우회도로입니다. 어, 바닷가에는 해무가 끼어있고 그 뒤로 보이는 게 비양도 되겠습니다. 막 주위 환경을 둘러보시면 뭐 주로 농사를 짓고 있는, 어, 그런 지-, 음, 땅들이 상당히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이제 이 땅은 조용하고 아담하게 이렇게 조용히 와서, 아, 별장을 지어서 사시든가 뭐 아니면 세컨하우스로, 어, 이용돼도 좋을 만한 땅입니다.
뭐 면적이 조금 작은 것도 흠이 되겠습니다만은 막 그런 데로 와서 아담하게 뭐 지어서 이렇게 세컨하우스로 하나 마련해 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막 가격이 호가할 때는 상당히 달라고, 어, 가격을 높게 책정되어 있었습니다만은 막 요즘 그 별로 그 매기도 없고 그래서 조금 저렴하게 나왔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땅 모양은 그렇습니다만은 뭐, 음, 빈 공간 없이 알뜰하게 이용될 수 있는 그런 땅입니다. 아무쪼록 막 좋은 매수자 있길 기대하면서 나머지 영상도 봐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